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 게시판에 곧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하겠다라고 이제 언급을 드렸었는데, 그때는 비트코인이 3만 불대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그 이후부터 비트코인이 4만 불대가 넘어서면서 불장 초기 같은 느낌이 보여지는 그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역사적 패턴으로 봤을 때 12월 1월 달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그 타이밍과 비슷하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데, 이제 비트코인과 XRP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10가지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분명히 틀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 의견과 반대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그냥 리플마니아의 하나의 생각이구나 라고 참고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가지고 뭐 맞다 틀리다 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이유 때문에 상승할 것 같다 라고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야기를 하게 될 테지만 10가지로서 제가 1번, 2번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을 테지만 10가지로서 대충 이야기가 나오게 될 텐데, 그냥 참고하려고 하고 그냥 이야기 듣는다라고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금리 차트를 좀 보려고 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과거 패턴이었을 때 1970년도, 80년도 이때쯤에는요, 금리가 그냥 오르락 내리락 뾰족뾰족 이렇게 산 모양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잘 보시면요, 닷컴 버블 때 이렇게 횡보한 그런 모습들이, 길게 횡보하는 모습들이 보여지죠. 그러면서 다시 경기가 좋아질 때 하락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서프라임 모기지 때도 계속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길게 보여지죠. 좀 더 뚜렷하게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시간 가면 갈수록. 그러면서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던 코로나도 이렇게 금리가 상승을 하다가 횡보를 어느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위기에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5.5%까지 올라가게 됐는데, 제가 과거 작년에 이야기 드렸을 때도, 작년이죠, 그쵸? 작년에 이야기 드렸을 때도 한 4, 5%까지 길게 크게 올라가면 6% 이상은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말 그대로 일단은 5.5%에 머물러 있는 상태고, 지금 4개월 정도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동결이 됐죠. 그래서 지금 역사적 패턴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있으면 하락을 할 것 같은, 다시 경기가 제대로 돌아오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보여지죠. 그래서 금리 추세를 보았을 때도 이렇게 횡보가 길어지고 동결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하락할 시그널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4개월 정도 지났고 좀만 있으면은 경기가 다시 회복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 거죠. 이건 말 그대로 금리 추세로만 보고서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거에 맞춰서 이제 미국 대선이 끼어져 있죠. 미국 대선이 337일 거의 뭐 한 1년 정도 남아있는데, 이제 대통령 선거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모든 주가를 끌어올리고 이제 투자도 이제 상당히 끌어올려서 국민들의 이렇게 불안함을 요소를 좀 줄여줄 수 있는, 그쵸? 금리도 줄어들고 이렇게 대통령 선거 때문에 주가도 좀 끌어올리고 좀 좋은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바이낸스가 사태가 일락이 되면서 암호화폐, 미국 암호화폐 시장이 공평해졌다라고 이제 크라켄 설립자가 이야기했는데, 이제 크라켄 설립자는 SEC를 굉장히 싫어하죠. 그리고 리플사를 오히려 옹호해준 그런 어떤 중요한 사람이긴 한데, 거래소죠, 크라켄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 거래소의 공동 설립자인 제시 파웰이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사태가 일단락이 되어지면서 CJ가 내려가고 또 여러 가지 법적 문제가 걸려짐으로써 이제 미국의 암호화폐가 공평해지는데, 일단 바이낸스가 물러나니까 코인베이스가 이제 대표적인 최고의 거래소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 코인베이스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코인베이스의 힘이 점점 강화가 되어지고 미국의 어떤 시장이 암호화폐를 이끌려고 하는 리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이게 변화되고 있는 거죠, 미국의 입장으로서. 그래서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리드를 하고 있고, 대통령 선거가 가까워졌고, 그다음에 금리 추세가 점점 줄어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자리를 잡게 되면서부터 좋은 모습으로 지금 미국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계속적으로 카운트다운이 되고 있는데, 거의 뭐 3월, 4월에 이제 반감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거의 이때 전에 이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마련되죠. 그러니까 지금 12월, 1월, 2월 요때쯤에 아주 큰 상승을 할 거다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기대감으로써 비트코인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앞으로 좋은 일들이 이렇게 펼쳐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1월로 연기가 되었죠. 여기서 보시면은 11월이 되었는데 11월에 제대로 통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일정은 1월입니다. 그래서 1월 아니면 2월 요때쯤에도 비트코인 ETF가, 현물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장세가 좋아지고 많은 그런 기업들과 이런 거래소들이, 그리고 많은 회사들이 많이 원한다면은 분명히 1월, 2월 달에 충분히 이뤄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더리움, 블랙록이 이더리움 신탁 신청을 진짜로 하게 됐습니다. 이때 이제 XRP 소식도 나왔었는데 이때는 가짜였죠. 그래서 ETF도 거의 뭐 이더리움도 거의 ETF 신청을 들어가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현물 ETF 승인을 받게 되면 이더리움이 선물 승인, 그 다음에 현물 승인까지 쭉 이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장세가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이더리움도 이렇게 기대감으로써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이제 물론 이제 블랙록이 그 가짜였죠. 이 XRP 신탁이 가짜였지만 이제 계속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제 신탁 신청이 되고 현물 그 ETF가 승인이 된다면은 XRP까지 거론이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도 상당히 큰, 시총이 큰 코인이고 SEC 문제만 해결이 된다면은 아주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으면서 XRP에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 법원이 SEC 리플 합의금 부과 관련 일정 조율을 한다라고 11월 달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양측은 오는 2024년 2월 11일까지 합의금에 대한 각각의 주장을 정리해야 한다라고 이제 말이 나와져 있죠. 그러니까 2월 12일까지는 계속 이렇게 끌고 가게 되는데 이때 합의금이 나름대로 서로 조율이 되어진다면은 2월 달쯤에 소송이 끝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라고 하면은 계속적으로 4월까지 쭉 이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어찌 됐건 지금 좋은 암호화폐 시장이 좋은 흐름으로 가게 된다면은 합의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이게 얼마나 진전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좋은 그런 흐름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된다면은 이렇게 리플 IPO가 시작이 될 텐데, 지금 이렇게 소송이 있는 가운데 IPO가 진행되는 것은 어려울 것 같고요. 소송이 끝난 다음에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소송이 끝나고 불장이 되고 SEC 소송까지 끝나고 IPO까지 진행된다라고 하면은 XRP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XRP 레저에서 smart contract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은 XRP 생태계도 풍부해지면서 암호화폐 자금 흐름도 풍부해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법적 이슈도 해결되어지고 ETF 승인까지 되려고 하고 IPO까지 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많은 그런 호재들이 많이 넘쳐날 것으로 봅니다. 과거에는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2018년도나 2021년도에는 진짜 거의 없었지만 지금 많은 것들이 변화되어지고 법적으로서 명확성이 이렇게 생겨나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그 다음에 또 코인베이스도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미국이 또 암호화폐를 리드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미국 대선과 여러 가지 금리 이런 상태들을 보았을 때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 그래서 이유가 많기 때문에 이유가 많다면은 곧 실행될 가능성이 더 커진다라는 거죠. 이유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거에 대한 상승에 대한 어떤 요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저는 요 정도 지금 파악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크게 크게 투자를 홀딩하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깔끔하게 이제 말씀드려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